GH가 전하는
경기행복주택 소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H 입주자 모집 공고 소식을 빠르고 쉽게 알려드리는 지금 GH 공고는 입니다.
GH는 청년들의 따뜻한 보금자리를 위해 경기행복주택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경기행복주택이 용인에 두 곳이나 생긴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전해드릴 입주자 모집 공고는 바로 용인 죽전 경기행복주택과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입니다.
과연 어디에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용인 죽전 경기행복주택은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494-5번지에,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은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550-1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기행복주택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와 대중교통이 편리한 곳에 위치한다는 것이 큰 특징인데요. 지금부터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편리한 쾌속교통. 수인분당선 죽전역, 청명역과 경부, 용인서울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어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둘째, 쾌적한 그린 환경, 광교 호수공원, 죽전체육공원 등 풍부한 녹지 공간으로 일상의 여유와 쾌적함이 남다릅니다.
셋째, 저렴한 임대료. 경기행복주택은 공급 유형별로 최대 6년에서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으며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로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확 줄였습니다.
넷째, 다양한 편의시설. 큰 이불을 쉽게 세탁하고 건조할 수 있는 공용 세탁실, 건강한 체력을 만들 수 있는 실내 헬스장, 계절이 지나 안 입는 옷을 보관할 수 있는 계절 창고 등 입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와, 대단한데요?
정말 좋죠. 특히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은 국내 최초, 최고 높이인 13층 modular 주택으로 건설되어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GH의 국내 최초 modular 주택 사업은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와, 매력이 너무 많아서 저도 빨리 들어가서 살고 싶어지는데요.
저도요.
그럼 이제 공급 유형과 신청 자격을 알아볼까요?
우선 용인 죽전 경기행복주택은 총 85세대로 대학생을 위한 17형, 대학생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를 위한 26형, 신혼부부를 위한 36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의 공급 유형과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은 총 106세대로 청년과 고령자를 위한 17형, 신혼부부를 위한 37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청약 신청은 언제 하느냐?
지금부터 저희가 일정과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좋습니다. 청약은 2022년 3월 14일 오전 10시부터 3월 17일 오후 5시까지 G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진행됩니다. 달력에 표시해두는 거 잊지 않으셨죠?
체크! 서류 접수 대상자 발표는 3월 29일 오후 4시 이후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공개되는데요. 대상자임을 확인하셨다면 경기행복주택 공급센터로 서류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주 자격 조사는 약 3개월 정도 소요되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두근두근두근두근 당첨자 발표는 언제일까요? 용인 죽전 경기행복주택은 7월 7일 오후 4시 이후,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은 7월 14일 오후 4시 이후에 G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발표됩니다.
오늘 밤 당첨자는 나야 나, 나야 나. 축하드립니다. 경기행복주택에 당첨되셨다면 마지막으로 전자계약이 필요한데요. 부동산 전자계약 홈페이지에서 계약을 완료하시면 끝!
용인 죽전 경기행복주택은 22년 8월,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은 23년 7월 입주 예정이니 이 점도 꼭 확인해주세요.
네, 이렇게 오늘 용인죽전, 용인 영덕 경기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살펴봤는데요. 세부 임대조건, 자격 등의 내용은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접수하셔서 행복한 주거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또 다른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올라오면 바로 달려올 테니까요. GH 모집 공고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